야채와 멸치로 만든 아내의 최애 요리 멸치 손칼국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밀가루 200g을 준비하여 반죽 후 비닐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20분 정도 숙성을 시킵니다. 야채는 애호박, 감자, 당근, 양파 정도가 되겠습니다. 써는 방법은 특정한 것은 없고 먹기 좋게 하면 됩니다. 라면 끓이듯 빠르고 쉽게 익도록 야채를 준비하여 약간 크게 채를 썰어줍니다. 소식하는 2인분이니 참고 바랍니다. 야채가 준비되면 냄비에 물 1리터를 넣고 불을 켭니다. 그리고 별도 육수 준비 없이 야채를 넣어줍니다. 멸치가루를 한 스푼 넣습니다. 이전에는 멸치와 다시마로 육수를 낸 후 끓였는데 시간도 걸리고 멸치도 낭비니 볶아서 가루로 사용합니다. 간장 2스푼을 넣어줍니다. 간이 부족하면 약간의 소금을 사용합니다. 다시마 석장을 넣어줍니다. 물이 끓는 동안 숙성해둔 반죽을 꺼내고 반죽을 미는 밀대와 약간의 밀가루를 준비합니다. 너무 넓지 않도록 2등분 해서 밀어줍니다. 반죽이 붙지 않도록 밀가루를 두르고 얇게 밀어줍니다.
이제 말아서 적정한 크기로 썰어주면 됩니다. 밀가루가 묻어서 금방 풀리죠. 물이 끓어오르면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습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 투입. 다시마는 건져냅니다. 이제 잘라놓은 손칼국수 면을 넣습니다. 간을 보고 약간의 소금을 넣어줍니다. 올리고당도 약간 추가합니다. 기호에 따라 생략해도 됩니다. 맛있겠죠? 손칼국수 면은 라면보다는 조금 더 끓여야 합니다. 이제 대파도 채를 썬 것을 약간 넣어줍니다. 장기 입원 중인 아내가 외박 나오면 먹고 싶다는 메뉴입니다. 끝으로 참기름을 약간 넣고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영상 제작에 응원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